자, 두 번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28번인데요. 자, 유형 28번부터 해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문제풀이에 좀 기술이 좀 중요한 부분이고, 자, 유형 28번에 지금 여러분들 책 보고 계신데, 유형 28번에 143번 하고 145번, 145번은 별표 5개 쳐주세요. 자, 요거 두 개가 여러분들 실제 2학기 중간고사 때 각 학교별로 가장 많이 출제되는 그런 두 가지 유형 중 하나인데, 딱 핵심 내용만 알면은 좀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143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 지금 틀어놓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책 같이 보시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 A의 1부터 100까지 있는 부분 집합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고 한대. 자, 첫 번째. 자, 칠판 보세요. 자, 가를 보니까 95라는 거는 일단 B의 원소에 속한대. 그치? 자, 그런데 두 번째 조건은 어떤 거냐면은 A라는 원소가 만약에 B에 속한다라고 하면은 A에다가 1을 더한 것도 B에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지금 그러면은 따져보면은, 자, 95가 만약에 지금 B의 원소다라고 하면은 95에다가 1을 더한 누구도 96도 B의 원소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럼 또 96이 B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럼 96한테 1을 더한, 그렇지, 97도 B에 들어가고. 얘들아, 그럼 이렇게 따지면은 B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 B가 아니라 B에 들어가는 원소들에는 누구, 누구, 누구가 있을 수 있어. 95도 있을 수 있고, 95가 들어가면 96, 96이 들어가면 97, 97 들어가면 98, 99, 100까지 들어갈 수 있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B 집합이 6개가 들어간 게 아니라 6개가 각각의 부분 집합들로 모여서 B를 이룰 수 있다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집합 B에 해당되는 지금 문제에서 부분 집합의 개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얘네들 6개로 이루어진 부분 집합들을 최종적으로 구하는 거니까, 그쵸? 2의 6승까지다. 그래서 전체의 64가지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45번도 마찬가지 내용인데요. 자, 145번은 실제로 처음 풀 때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개념인데, 자, 일단 같이 볼게.
얘들아, x라는 집합이 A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7-x라는 집합도 A에 들어간대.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자, 그리고 A는 공집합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마지막 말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일단 어떻게 풀어내 나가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집합 A는 대신 자연수라고 지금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자, 그러면 어떤 형태인지 한번 분석 좀 해보자. 자, 그럼 얘들아, 자연수는 1부터 시작이니까 1이 만약에 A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오른쪽 문장에 의해서 6도 A에 들어간다 이 뜻이지. 자, 그럼 마찬가지로 2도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5도 들어가고요. 3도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4도 들어가는 거고, 자, 선생님 귀찮으니까 숫자만 쓸게. 그럼 4 들어가면은 그러면 3도 들어가는 거고, 5 들어가면은 2도 들어가는 거고, 6 들어가면은 1도 들어가는 거니까 선생님 7은 안 되겠죠? 그쵸. 왜냐면 7 들어가면은 0인데 0은 자연수가 아니잖아. 자, 그래서 보통 선배들이 처음 풀 때 이거를 어떻게 푸냐면은 선생님 1 들어갔을 때 6 같이 들어가고 이거 한 세트고요. 그 다음 2 들어갔을 때 5 들어가니까 한 세트고요. 3 들어갔을 때 4, 4 들어갔을 때 3, 5 들어갔을 때 2, 6 들어갔을 때 1이니까 전체 만들 수 있는 집합 6개 있네요. 이러면 틀리면 큰일 납니다. 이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자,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돼. 자, 요게 풀이 과정으로 치면은 문제집 해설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가장 좀 쉬운 방법으로 일단 좀 알려드릴 건데, 요 방법으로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 요 방법으로. 자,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은, 잘 들어 얘들아. 6이라는 애는 원래 들어가 있는 원소는 아니야. 자, 무슨 얘기냐면 1이 A에 들어갔기 때문에 6은 딸려온 거란 말이야. 그치? 마찬가지 5가 먼저 들어가 있는 원소는 아니야. 자, 왜냐면은 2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5가 딸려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3이라는 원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4라는 원소가 딸려 들어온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이 다음부터는 다시 4부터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3은 A의 원소다. 얘들아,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지금 밑줄 친 세 번째 문장과 여기 밑줄 친 네 번째 문장은 서로 사실 어떤 말이야? 그치? 세 번째 문장이 있었기 때문에 네 번째 문장이 나올 수 있었던 거야. 만약에 세 번째 문장이 없었으면 네 번째 문장 안 나왔죠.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아요? 왜 굳이 1부터 넣어야 돼요? 6부터 넣어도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괜찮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6이라는 원소가 먼저 들어가야 1이 딸려오는 거거든. 그치? 그리고 5라는 원소가 그 다음에 들어가야 2가 딸려오는 거고, 4라는 원소가 들어가야 그 다음에 3이 딸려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3을 넣으려고 하는데 3이라는 애가 생긴 거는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4 때문에 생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은 거를 먼저 넣든 큰 거를 먼저 넣든 뭐라고 해야 되냐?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처음에 원소부터 작은 순서대로 넣든 아니면 큰 순서대로 넣든 얘네들이 어찌됐건 짝을 이룬다라는 게 핵심이야. 그리고 짝을 이루는 경우의 수는 어차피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우리가 셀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선생님이 작은 원소부터 셌다라고 하면은 4, 5, 6이 들어간 거는 누구 때문인 거야? 그렇지. 1, 2, 3 때문이니까 우리는 1, 2, 3만 포인트로 잡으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얘네들이 4, 5, 6이 들어가게 된 계기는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 5, 6이 들어가게 된 계기는 결국에는 1, 2, 3이 들어갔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우리는 이 집합의 개수를 구할 때 원소 1, 2, 3으로 만들 수 있는 집합들을 우리가 구해내면은 어차피 1 들어간 집합에는 6도 따라갈 거고 2 들어간 집합에는 5도 따라갈 거고 3 들어간 집합에는 4도 따라갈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집합의 개수를 구할 때 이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들, 그리고 단 처음에 A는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인 공집합 하나를 빼준 게 답이다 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45번에다가 거기 오른쪽 빈칸에다가 이렇게 한번 써놓고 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X가 A에 들어가고요. 10-x가 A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단 A는 공집합이 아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A는 X가 들어갔는데 그 X는 자연수 집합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부분집합 개수. 자, 지금 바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한테 보내세요.